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유튜버 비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레이어 투 삼 편으로 아비트럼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 사실 장 상황과 별개로 아비트럼의 성장세가 정말 어마무시하죠. 이 아비트럼의 airdrop에 관한 이야기, 적정 가격, 혹은 아비트럼이 무엇인지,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옵티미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었는데 옵티미즘과 어떤 방식으로 다르고 또 미래 가치성 등 개인적인 의견을 담은 영상입니다. 그럼 첫 번째로 아비트럼의 성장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지금 장이 막, 막 불장이고 그런 건 아닌데 아비트럼 자체는 뭐 가히 불장이라고 할 만큼 어마무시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 아비트럼이 정말 뭐 질주를 하고 있죠. 이제 디파이 라마 기준으로 티비엘이 뭐 예전에는 요 군다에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결론적으로 현재 사 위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아발란체, 폴리곤 역시 다 제친 상태이고, 즉 아비트럼에 들어가 있는 돈의 총액이 트론, 비에스씨, 이더리움을 제외하고서는 암호화폐 생태계에서 뭐 사 등, 전체 사 위를 할 정도로 어마무시한 성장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두 번째로 토큰 터미널에서 자료의 실사용자 숫자를 보게 된다면 아비트럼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십일월, 십이월 달에 들어서서 어마무시한 실사용자 숫자가 많이 늘어난 상태입니다. 사실 이게 airdrop에 대한 공지도 나온 게 없는데 이런 기대감, 그리고 실질적으로 아비트럼에서 무언가를 하는 사람들이 어마무시하게 늘고 있다는 것을 쉽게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사실 뭐 장이 막 상승장 이런 것도 아닌데 이러한 성장세는 좀, 좀 개인적으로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바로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서 어마무시한 성장을 하고 있는 아비트럼. 아, 많은 분들이 아비트럼 토큰에 대해서도 관심을 많이 가지시겠죠? 일단 아비트럼이 무엇인지 뭐 기술적인 거나 장단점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아비트럼 토큰에 대한 이야기로 가치평가나 뭐 airdrop은 사람들이 다들 어떻게 접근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럼 아비트럼 토큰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어, 일단 사실 우리가 유튜브나 그리고 다양한 미디어에서 뭐 아비트럼 토큰이 나올 것이다, airdrop은 요렇게 요렇게 합시다, 뭐 등등에 관한 많은 의견들이 존재는 하지만 사실 공식적으로 아비트럼 토큰에 대한 공지나 뭐 플랜 혹은 로드맵이 나온 게 아직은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airdrop이 확률이 높다, 토큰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보는 관점이 지배적이기는 하지만 뭐 정식적인 공지는 전혀 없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뭐 개인적으로도 토큰 자체는 출시가 될 것이고 그리고 airdrop을 해줄 것이다 라고 저도 생각은 하고 있지만, 뭐 일단 토큰에 대한 가치평가 만약 나오게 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조금 살펴보게 된다면, 일단 첫 번째로 회사 valuation을 보게 된다면 뭐 회사 valuation이 정확히 토큰 valuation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회사 valuation 자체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원 포인트 투 billion 달러 정도로 측정이 되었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이제 옵티미즘 영상을 하면서 혹시 영상 안 보고 오셨다면 위에 상단에 링크가 뜨게 될 텐데요. 옵티미즘 같은 경우는 valuation 자체가 원 포인트 식스 billion valuation으로 이천이십이 년 아비트럼보다는 조금 더 높게 평가가 되었습니다. 이 평가를 받고 현재 뭐 토큰 시총이 삼백 밀리언 그리고 완전 희석된 시총이 파이브 포인트 포 billion 정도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그러면 뭐 여러 가지 metrics, 사실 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겠죠. 그래도 내 마음대로 그냥 좀 내 피셜을 담아서 좀 예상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일단 첫 번째로 방금 이야기한 valuation 같은 경우는 아비트럼은 이십일 년 팔월에 원 포인트 투 billion, 그리고 옵티미즘은 이십이 년 삼월에 원 포인트 식스 billion으로 옵티미즘이 조금 더 높았지만 개인적으로 지금 평가를 하게 된다면 아비트럼이 좀 더 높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티비엘, 아비트럼의 성장세에서 보게 된, 됐을 때 그 데이터를 보게 된다면 원 billion 그리고 오백육십 밀리언으로 아비트럼 전체에 있는 돈이 옵티미즘의 약 곱하기 두 배 정도로 현재는 되게 많은 상태입니다. 실사용자 숫자 또 수치로 보게 된다면 옵티미즘은 사십오 케이 그리고 아비트럼은 오십오 케이로 조금 더 높은 수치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걸 보게 되고 아, 시총이나 완전 희석된 시총이 얼마 정도 될까라고 뭐 그냥 내 피셜 담아서 이런저런 예측을 해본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단기적으로는 옵티미즘의 한 일 점 오에서 두 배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왜 단기적이고 장기적인 거는 뭐 좋고 나쁘고를 모르겠냐라는 거는 조금 이따가 옵티미즘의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만약 아비트럼 토큰이 출시가 되고 airdrop도 나오고 뭐 다양한 것들이 일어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현재 상태에서는 뭐 한 시총이 두 배, 완전 희석된 시총이 원, 원 포인트 파이브에서 두 배 정도 나왔다면 아, 정직하게 그래도 나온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보다 훨씬 높다면 좀 더 하이프, 좀 낮다면 어, 좀 이거 옵티미즘에 비해 너무 저평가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아비트럼 토큰이 나온다면 옵티미즘 자체가 사실 같은 계열에 있고, 그리고 토큰의 유틸리티 자체도 아마 옵티미즘과 좀 엇비슷한 형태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해본 짤막한 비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아비트럼에 대한 이야기와 장단점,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뭐 아비트럼이 다른가 뭐 이런 얘기를 하기 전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토큰 airdrop에 관한 이야기를 잠시 해보자면, 아비트럼 토큰 airdrop 같은 경우는 크게 네 가지 방법으로 많은 분들이 접근을 하시는데요. 뭐 정말 아비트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가지를 다 하시겠죠. 첫 번째가 아비트럼 오디세이, 두 번째가 아비트럼 길드, 그리고 세 번째가 뭐 그냥 여러 트잭 및 활동, 그리고 네 번째가 아비트럼 노바라는 곳에서 뭐 찍먹, 쉽게 말해서 뭐 트잭이나 엔에프티 구매 등을 좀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 아비트럼 오디세이를 살펴보게 된다면 지금은 지금 닫힌 상태입니다. 근데 뭐 디스코드 가서 보게 된다면 곧 열 것이라고 다시 이야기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뭐 십이월이나 일월 달에 곧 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요. 쉽게 이야기해서 오디세이란 기본적으로 아비트럼에 있는 다양한 생태계 활동들을 하고 그거를 지갑에 트잭이나 이런 기록들을 남겨놓고 엔에프티 등을 수령해가는 방식인데요. 뭐 엔에프티 등이나 이런 것들로 airdrop이 줄 확률이 높다라고 보는 관점 역시 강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오디세이도 다시 열리기 시작한다면 개인적으로는 아비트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혹은 오디세이를 못하셨던 분들은 좀 노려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비트럼 길드인데요. 이것도 뭐 당연히 링크는 다 영상 하단에 달아놓겠죠. 여튼 디스코드에 접속을 해서 디스코드에서 아비트럼 역할, 즉 롤 등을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롤에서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것 역시 뭐 아비트럼에 있는 다양한 활동들, 무슨 엔에프티를 소유해라, 어떤 토큰을 영 점 영영일 개 가지고 있어라 등등을 충족하게 된다면 지갑에서 자동으로 디코에서 롤을 부여해주는 방식입니다. 이것 역시 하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이미 해놓으신 분들 역시 꽤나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여러 트잭 및 활동인데 뭐 이건 사실 크게 말할 것 없죠. 어차피 내가 디파이를 하면, 아니면 어차피 내가 뭐 이런 토큰들 거래하고 선물 거래하고 뭐 이런 거 하면 그냥 아비트럼 가서 해야겠다 해서 아비트럼에서 활동을 하면서 다양한 트잭 등을 찍어 놓으신 분들 역시 많이 존재하는 편입니다. 마지막은 아비트럼 노바라고 해서 게이밍 및 소셜 앱 전용 체인으로서 아비트럼 자회사에서 만든 이제 두 번째 체인인데, 뭐 여튼 여기서 엔에프티 거래 및 브릿지 이용 등 간단한 작업들을 하고 간단하게 좀 즐겨보시는 분들 역시 꽤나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결론적으로 사실 이 airdrop에 대한 내용들을 하나하나씩 다루면 정말 내용이 길어지고 사실 airdrop을 얘기하려고 영상을 만든 건 아니기 때문에 어, airdrop 관련된 상세한 내용들은 오디세이가 다시 활성화된다면 못하신 분들이나 혹은 아비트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아마 텔방에서 좀 다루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나 요 텔방 링크 들어오셔서 이것저것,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이나 글 쓰는 것들 등등 같이 구경하시면서 airdrop 내용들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아비트럼의 성장세, 그리고 아비트럼이 뭐 토큰을 줄지 안 줄지, 뭐 어떤 작업들을 하고 있는지 사람들 뭐 이런 것들을 봤는데, 도대체 아비트럼이 뭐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좀 성장을 잘하고 있는 걸까에 대한 내용, 그리고 아비트럼이 이제 옵티미즘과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인지, 어떤 방식인지, 장단점 등등 아비트럼에 대한 내용을 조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비트럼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 옵티미즘 영상 그리고 상승장 대기장 대기번호 영 번 레이어 투 영상을 보고 오신다면 훨씬 이해가 빠르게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아마 지금 상단에 링크가 좀 뜨게 될 텐데요. 한번 보고 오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아비트럼 역시 optimistic, 어, 저번에 일 편 영상을 얘기하면서 얘기를 했죠. 아유, 다 긍정이다, 다 맞다라고 추구하는 그 optimistic rollup의 한 종류입니다. 대표적으로 아비트럼과 옵티미즘이 있고 뭐 퓨리나 뭐 오미세고 등등 다양한 것들이 있지만 일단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게 요거 두 개죠. 아비트럼과 옵티미즘. 결론적으로 같은 계열의 optimistic rollup의 한 종류다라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그렇다면 저번 레이어 투 이 편 영상에서 다룬 옵티미즘과 무엇이 다른가라고 한다면 또 증명 방법에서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뭐 수수료나 뭐 혹은 장단점이나 미래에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 의견이 좀 많이 갈리는 편인데요. 여튼 이 증명 방법 같은 경우는 아비트럼은 아, 이거 밖에서 처리를 하고 이더리움에 보내주는데 맞는지 어떻게 할 수, 확인할 수 있을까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다단계의 사기 증명이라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이름만 보면 조금 이상한데 뭐 여튼 Multi-round fraud proof라고 부릅니다. 이게 어떤 방식으로 다른지 조금만 살펴본다면 옵티미즘, 저번 영상에 나온 옵티미즘 같은 경우는 Single Round Fraud Proof로 뭐 정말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 요 레이어 투 옵티미즘이 있고 여기 레이어 원 이더리움이 있으면 이렇게 보냈는데 누군가가 어, 이 보낸 내용이 밖에서 처리한 게 안 맞는 것 같아요, 틀린 것 같아요 라고 한다면 이제 아, 틀린 것 같아요, 이거 다 검사해 주세요 라고 해서 검사를 다 하면서 이제 리플레이, 즉 나와 있던 내용들을 한번 내가 직접 다 해보면서 아, 이게 틀렸구나 라는 것을 검증하는 게 옵티미즘의 가장 기본적인 이제 사기 증명, fraud proof 방식이라고 한다면, 아비트럼 같은 경우는 뭐 똑같이 당연히 optimistic rollup이니까 같은 방식이겠지만 이제 뭔가 문제가 생긴다 라고 할 때 서로 갑론을박을 열심히 하고 이후에 아, 전체적인 것들을 다 검사해 주세요가 아니라 아, 우리 요 부분에 대해서 이 짤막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 서로 동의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우리 서로 확인하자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좀 더 개념이 쉽게 와닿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쉽게 이야기하자면 optimistic, 오피 토큰 같은 경우는 얘네 같은 경우는 아, 검사, 다 검사를 하고 리플레이를 해서 맞는지 틀린지 확인하자와 얘네는 아, 특정 부분만 우리 요것만 확인하면 됩니다 해서 요거를 확인해서 이게 맞는지 틀린지 알아내는 방식에서 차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이야기를 한 이유가 이 방식 때문에 아비트럼의 뭐 수수료나 미래 가능성이나 뭐 등등 다양한 부분에서 장단점이 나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알아야 어, 아비트럼이 미래에도 뭐 이렇게 될 것 같다, 혹은 옵티미즘이 미래에 어떻게 될 것 같다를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아비트럼의 그렇다면 장단점 설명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어, 당연히 저번 영상에서 옵티미즘을 다루었기 때문에 옵티미즘과 좀 직접적인 비교를 통해서 과연 뭐 아비트럼이 더 잘난 친구인지 <laughs> 아니면 오비, 옵티미즘이 더 잘난 친구인지, 아니 뭐 서로 어떤 부분을 가지고 있는지 등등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아비트럼의 장점부터 살펴보게 된다면 장점 일 번은 이제 다양한 사기증명 방식과 그리고 아비트럼의 작동 방식에 의해서 사실상 가스비가 훨씬 더 쌉니다. 현재 지금 아비트럼하고 옵티미즘의 가스비를 혹은 수수료를 좀 살펴보게 된다면 아비트럼 같은 경우는 뭐 이더 보낼 때 영 점 영이, 그리고 swap 토큰 할 때 영 점 영칠, 옵티미즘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육, 뭐 거의 세 배죠. 그리고 영 점 영구, 뭐 이건 한 일 점 이오 배 정도가 되는데, 사실 뭐 당연히 이더리움 mainnet 생각하면 우리가 막, 아, 수수료 막 십 달러씩 내고 오 불씩 내고 이랬던 거 생각하면 너무나도 싼 가격이긴 하지만 여전히 아비트럼 자체가 훨씬 더 수수료적인 측면에서는 매력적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지원 언어의 차이인데요. 어, 사실 이게 되게 크죠. 아비트럼의 성장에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큰 이유를 한 것 중 하나가 요 지원 언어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여튼 둘 다 아비트럼하고 옵티미즘 같은 경우 둘 다 이브이엠 compatible 해서 이더리움 버추얼 머신을 지원을 하지만, 즉 이더리움에서 하던 거를 뭐 그대로 왔다 조금만 변하고 사용을 할 수 있지만, 아비트럼 같은 경우는 자체적인 에이브이엠 해서 Arbitrum Virtual Machine이라는 것이 있어서 지원하는 언어가 되게 광범위하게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옵티미즘 같은 경우는, 어, 솔리디티 해서 이브이엠 요거 하나만 제가 알기로는 지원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물론 뭐 미래는 바뀔 수도 있겠지만 뭐 여튼 개발자 입장에서 사실 아비트럼 자체가 훨씬 더 선택의 폭이 넓고 다양한 것들을 시도해 볼 수 있는 반면에 옵티미즘은 이러한 부분에서 좀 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두 번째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개발자들이 많이 몰리는다는 게 많은 앱들이 생긴다는 거고 유저들 입장에서는 사실 어필되는 요소일 수밖에 없겠죠. 그것 때문인지 몰라도 세 번째 장점으로는 아비트럼 같은 경우는 옵티미즘에 비해서 훨씬 더 폭넓은 디앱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현재 아비트럼 같은 경우는 뭐 디앱이 거의 한 백이십 개 이상이 되어 나와 있는 것으로 나와 있고, 옵티미즘 같은 경우는 한 팔십 개 전후로 나와 있는 것으로, 실질적으로 사실 옵티미즘이 먼저 출시가 되었는데, 어, 디앱의 숫자나 혹은 티비엘이나 다양한 부분에서 아비트럼이 압도적으로 좀 승리를 하고 있는 모습이다, 현재까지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영상 초반에 잠시 얘기를 했었던 이제 아비트럼이 질주해서 사 위까지 갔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뭐 결론적으로 이것도 무시할 수 있는 요인이 아니죠. 더 나은 유동성. 쉽게 이야기해서 돈이 얼만큼 그 체인에 있냐를 비교해 보게 된다면 아비트럼 같은 경우는 현재 원 billion 정도이고, 그리고 옵티미즘 같은 경우는 영 점 오 해서 거의 한 두 배 정도가 차이 나기 때문에 사실상 유저들 입장이나 혹은 개발자들 입장에서 당연히 돈이 더 많고, 그렇기 때문에 slippage도 더 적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은 곳을 추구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무시할 수 없는 아비트럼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좋은 이야기만 한 것 같은데 당연히 뭐 단점도 다루어 보아야겠죠. 마지막 장점, 요거 하나만 하고 이제 단점으로도 넘어가 볼 텐데요. 보시면서 아마 어 아비트럼이 어, 장점은 요게 있고 단점은 요게 있으니까 미래는 나는 요쪽에 좀 더 가까운 것 같다라는 것을 조금 더 쉽게 판단하실 수 있으시리라 생각합니다. 일단 장점 다섯 번째는 훨씬 더 높은 최대 속도입니다. 티피에스. 어, 사실 뭐 이론상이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저는 하는 거는 못 본 것 같은데, 어, 백? <laughs> 백도 잘 나온 것 같은데, 뭐 여튼 이론상으로 아비트럼 같은 경우는 최대 티피에스가 사만까지, 그리고 옵티미즘 같은 경우는 이천까지 해서 뭐 미래 뭐 개발이 다 잘 되고 한 상태라면 아비트럼에서 훨씬 더 쾌적하고 빠른 환경을 즐길 수 있을 확률이 높다라는 것 역시 강한 장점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이제 아비트럼, 옵티미즘이냐 아비트럼이냐 무엇이냐 할 때 아비트럼의 단점을 좀 살펴보게 된다면 첫 번째 단점은 아유, 큰 단점이죠. 아직 토큰이 없다. 공지도 없다. 어, 우리가 사실 airdrop도 노리고 그리고 아비트럼 이렇게 잘 커가는데 뭐 할 수 있는 거 없냐는 사실 아비트럼 자체의 토큰이 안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투자 방법이 제로. 그리고 토큰이 사실상 나와야 미래라도 탈중앙화 방식이 추구가 가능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요거는 좀 강한 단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십이월 달이나 혹은 일월 달에 좀 제대로 된 내용이 나와서 어, 요렇게 토큰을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오기를 좀 기대하고 있는 편입니다. 두 번째 단점은 사실 요게 이제 제가 방금 전에 위, 어, 앞에서 얘기하면서 아, 단기적으로는 아비트럼이 정말 압도적으로 승리를 하고 있는 모습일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 하고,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나는 잘 모르겠다, 성공할지 실패할지는 진짜 모르겠다라고 얘기하는 이유 중 하나인데요. 두 번째 단점은 미래에 대한 로드맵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옵티미즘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천이십사 년까지 로드맵 및 플랜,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미래에 진행이 될 것이고 이더리움이 바뀌는 모습에 따라서 요렇게 요렇게 돼갈 것이다 라는 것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감을 잡고 좀, 아, 이렇게 할 생각이구나 라는 것을 볼 수 있는 반면에 아비트럼 같은 경우는 사실상 공식적인 로드맵이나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어, 뭐 단기적으로는 어, 아비트럼이 무조건 앞, 압승을 하겠지만 장기적으로 어떻게 될지는 사실은 뭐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상태다라는 것이 큰 단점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단점은 이거 사실 조금은 걸리는데 어, 뭐 여튼 어, 장점도 너무 좋지만 또 단점으로 또 뽑자면 수익 극대화 회사가 운영하고 있다. 뭐 쉽게 이야기해서 비영리 단체나 뭐 우리 좋으라고 회사를 운영하거나 암호화폐 뭐 잘 나가라 보다는 일단 기본적으로 수익이 기본이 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중앙화의 미래 리스크가 좀 꽤나 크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옵티미즘 같은 경우는 사실상 비영리 재단에서 운영을 하고, 그리고 이더리움 개발자들이 모여서 이 옵티미즘 재단과 그리고 옵티미즘 네트워크를 설계한 반면에 아비트럼 같은 경우는 Offchain Labs라는 이제 사기업이죠. 사기업에서 운영을 하고 만든 상태이기 때문에 어, 사실상 당연히 기업 입장에서는 수익이 짱이기 때문에 이러한 좀 리스크가 들어갈 수도 있다. 그리고 뭐 과연 어, 우리가 운영하는 회사인데 탈중앙화된 방식으로 굳이 내가 갈까 하는 그러한 리스크들 역시 좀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단점인데요. 뭐 요거는 사실 Optimistic Rollup에서 다 들어간 단점이죠. 저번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던 부분이고, 이 옵티미즘이든 아비트럼이든 Optimistic Rollup 계열들은 이 증명 과정 출금이 즉 정식 루트로는 칠 일 이상 소요된다라는 점이 또 크나큰 단점 중 하나입니다. 사실 칠 일에 대한 리스크가 많은 분들이 어이 별 리스크 아닌데? 우리 어차피 바로 출금되는 앱들을 사용하고 뭐 하면 되지, 되잖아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당연히 뭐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그다지 저도 별로 리스크라고 생각 안 하는데, 이제 긴급한 상황이나 혹은 뭔가 큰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사실상 이제 유동성 자체가 거의 사라져 버리거나 혹은 칠 일 동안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여지가 있다 해서 이것도 네 번째 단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뭐 아비트럼 토큰, 아비트럼의 성장세, 그리고 아비트럼의 장단점 어떤 식으로 운영되는지 개인적인 생각 및 뇌피셜 결론으로 좀 마무리를 해본다면, 일단 첫 번째로 어 사실상 뭐 제 의견하고 별개로, 그리고 뭐 어떤 분들이 아비트럼이 잘 나갈 것이다 못 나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과 별개로 사실 이미 장단점과 무관하게 시장은 단기적으로 아비트럼의 손을 들어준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현재 레이어 투의 점유율을 보게 된다면 물론 아직 나올 애들이 많지만 아비트럼이 오십이 점 삼육 퍼센트, 옵티미즘이 이십칠 점 팔이 퍼센트 정도로 사실상 레이어 투 시장에서 현재는 일 등은 아비트럼이다라는 것을 반박하기는 좀 힘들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아비트럼이 현재 압도적이고 아마 요게 큰 이슈가 없다면 한동안은 좀 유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실 아비트럼에 이야기했던 더 싼 수수료, 그리고 더 높은 자유도, 그리고 개발자 입장에서도 훨씬 편한 뭐 등등 유저 입장에서는 사실 아비트럼이 훨씬 편한 것은 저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비트럼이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어마무시한 강점이고, 그리고 옵티미즘에 비해서는 좀 미래 가능성이 좀 더 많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방금 전에 이야기한 부분들처럼 이대로만 사실 유지되어도 개인적으로 토큰이 출시가 되던 뭐가 나오든 옵티미즘의 일 점 오, 이 배 정도는 적정 가치를 가지지 않을까 싶은 좀 내피셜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추가로 아마 뭐 airdrop 소식까지 들린다면 아마 이제 공식화가 된다면 점유율 역시 훨씬 더 좀 압도적으로 차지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요거는 단기적인 미래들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근데 뭐 사실 육 개월 뒤, 일 년 뒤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한다면 어 사실은 이제 뭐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정보가 너무 없습니다. 장기적으로는 뭐 로드맵이나 뭐 미래 계획이나 이런 것들이 나와야 그래도 이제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 아, 얘네는 일, 이 년 뒤에 요렇게 돼 있겠구나, 혹은 육, 칠 개월 뒤에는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겠구나라는 것을 좀 알 수 있을 텐데 어, 이런 내용들이 사실상 현재는 제로기 때문에 mainnet은 다 활성화가 된 상태인데도 사실상 거의 없기 때문에 불확실성적인 측면에서 장기적으로는 좀 불확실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쁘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로 모르겠다라는 이야기가 좀 가깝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airdrop 섹션에서 얘기한 것처럼 오디세이가 다시 열린다면 못하신 분들 혹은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나씩 해놓는 것도 뭐 기술이나 가치와 별개로 airdrop용으로는 되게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비트럼 레이어 투 삼 편에서 아비트럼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아비트럼의 토큰에 관한 이야기, 뭐 아비트럼의 작동 방식, 그리고 뭐 장단점 등 좀 다양한 내용들을 포함해 보려고 했는데요. 혹시나 아비트럼에 관심이 더 있으시다면 뭐 아비트럼의 공식 유튜브나 다양한 글들, 글들 보시면서 좀 더 딥 다이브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면서 아비트럼의 airdrop 적정 가격, 그리고 옵티미즘과의 비교 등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거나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의견 역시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비큐였습니다.